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영 생일 축하합니다. 우!
일단 쳐보라, 일단 쳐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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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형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와, 정말 들어오자마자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커팅식.
생일 축하합니다.
야, 케이크 맛있겠다.
재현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요 생일 축하합니다.
야, 아이고, 아이고, 아, 이 친구들 또 이렇게 내 생일을 축하해주네.
아이고, 아이고 형님.
우리 어깨 형 맞네.
네, 생방이야 생방.
아, 생방이야?
와우.
아, 한마디.
한마디 하시죠.
아, 역시 이렇게 우리 생일을 멤버들이 챙겨주니까 정말 너무 고맙고. 아, 야, 아미 여러분들 오늘 제 생일인데 어, 저 대신 많이 즐겨주세요.
자,
저는 오늘 무대 멋있는 저희 멋있는 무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니까 어, 여러분 저 대신 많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와우,
생일 축하해요, 진영. 생일 축하해요. 안녕.
안녕. 진영도 많이 축하해주고 방송도 기대해주세요.
자, 다음 누구, 다음 누구?
생일 축하합니다.
아, 형 너무 많이 왔죠, 축하.
아, 야, 고맙다.
제가 중앙 제가 형 손 손글씨 써서 올릴 계획이에요.
와, 정말 고맙다 진짜.
아, 맞다, 이거 비밀인데.
어, 너의 정성이 담, 가득 담긴 선물을 받으니까 난 정말 고마워 미칠 것 같아.
이거 왜 내가 보... 형, 제 생일 선물 아직 안 버렸죠?
야, 네 생일 선물 지금 내가 기가 막히게 마 다 갖고 왔지.
예, 생일
축하합니다. 아, 또 이건 뭐야?
앞으로
아, 아, 돈! 골카! 골드카드 아니야. 자, 오케이.
손 밀고 제가 들어줄게요.
네, 빌었습니다.
네.
항상 아미와 행복하게 해달라고.
아, 이게 의미가 있어요. 서른 살까지. 네.
오래오래 살라고요.
네.
<laughs> 얼마 안 남았네.
형, 근데 이 케이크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케이크 칼까지 있었어요. 이거 먹을 수 있는 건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한번 먹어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산 건데 이거 케이크예요, 케이크. 먹을 수 있는 케이크예요.
제가 맛있다 야.
나 몸이 어때요? <laughs> 아니 형이 강아지인데 <laughs>
아, 잘 모르겠어요. 아이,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분, 우리 아미 여러분들 언제나 감사드리고 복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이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영어로는 God bless you라고 하죠. 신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네, 사랑합니다. 안녕.
이제
아, 지민!
이제
아, 지민! 아, 네, 선물이 아, 선물이 이거 너무 엄청난 거 아니야?
이제 장난 아니죠?
아, 이거 이 이 옷도 남준이가 선물을 해줬어요.
형님, 아까 아까 형이
어? 아, 형님!
아이고, 마침 정말 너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렇게 기가 막히게 오는구나.
형 알래스카 가세요?
형, 왜 이렇게 멋있는 옷 입고 있어요?
형 어제 알래스카 갔는데
아, 이게 또 알래스카 가는 사람이 선물을 줘가지고.
제가 지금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악수 한 번씩
어. 아, 고맙다.
너무 패션이 다른 거 아니야?
갔다 올게요, 형.
야, 너희들 손이 되게 따뜻하구나.
어, 형!
왜?
역시 형한테 딱 맞을 줄 알았어요.
어, 야, 고맙다.
잘 어울리네.
역시 우리 남준이가 준 거는 형이 이 뭐랄까, 어,
저도
포장 안 해줘도 돼요.
어, 지금 마땅한 드립이 떨어져.
<laughs>
김석진, 유, 유유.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제이홉!
라이브 중이에요?
아, 제이홉 들어와.
아, 아 생일 축하한다고.
아, 제이홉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제이홉 고마워. 야, 제이홉. 아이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야, 이거 야. 아, 좋아, 제이홉.
와, Happy birthday요.
예, 우리 네, 다음에 다음 생일 때도 이렇게 여건이 된다면 또 이렇게 재밌는 거 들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네, 재밌는 게임, 재밌는 플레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가 멘탈이 나간 건 아니고, 네, 앞으로도 항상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는 방탄소년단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아, 맞다. 생일 축, 생일, 생일, 생일 축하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내 생일이었지? 까먹고 있었어요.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 삼, 이, 일, 땡! 와, 김석진 생일 축하합니다. 우! 여러분들, 어, 석진이의 생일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너무나 행복한 생일입니다. 네. 누구세요? 아, 아, 이 친구들 내가 또 열두 시에 찾아오라고 하니까 정확히 찾아왔구만. 누구세요?
아, my brother.
세 개 뭐예요, 세 개?
아씨.
자, 불 꺼.
십이월 사일 열두 시 사 분에 딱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아, 내가 그 대기실에서 분명히 아 얘들아 두 시간 뒤에 내 생일이니까 일단 오케이.
어, 됐다. 오, 육, 칠, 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아, 이거 불었으니까 형, 형 서른인 거예요? 이래.
야, 아니.
<laughs> 형 아, 미치겠다 진짜.
그렇게 막 눕지 말고. 죽전이 축하해, 정말 축하해. 아, 또 누구야?
아, 축하해, 축하해 정말.
아, 어.
아, 축하해 정말.
누구야? My bro.
아,
형 사실 너무 못생겨, 못생겨서 안 올라 그랬는데.
아니야, 아니야.
뭐 제가 뭐
못생겨서 안 올라 그랬는데 의리로 왔어요 형.
야, 의리다 이건 의리다.
아, 정국이야?
정국이 아니면 태형이야.
정국일 것 같은데?
제케. 야, 형은 다 알고 있지, 제케.
어, 생일 축하한다.
어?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요, 형?
아, 잘생겼.
진짜 진짜 잘생겼. <laughs> 짜잘생겼. 짜잘생겼지 뭐냐? 짜잘생겼니? 자, 진짜 잘생겼지.
아. 아니, 나, 나, 나 형이 진짜 짜잘하게 생겼다는 줄 알았어.
짜잘생겼 짜생 축하해야 돼. 짜생.
아, 나 진짜 이거 아, 운동 열심히 배워왔다고.
아, 진짜 생 축하.
아, 운동을 굳이 여기서 찐.
자, 갑니다.
아, 왜 꼭 여기서 멈추는 거야? 아, 왜 자꾸 여기서 멈추는 거야? 넌 또 왜 재채기를 해?
아우, 아우 갑자기 재채기.
야, 공기가 안 좋나 봐.
공기가 안 좋다.
자, 다시 갑니다. 이거, 이거 누르면 돼요, 이제.
공기청정기도 틀고 있어. 어, 누 찐!
갑니다.
찐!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진짜 다시 왔어, 진짜 다시 왔어.
다 지켜보고 있었어, 얘들아. 형 딸기 하나 먹어도 되겠니?
아, 그럼요.
자, 그럼 얘들아 이제 비켜봐.
자, 이제 뭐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나, 나 꼭 사랑 받고 싶지 않냐?
어?
어, 이 비 왔다. 비! 누가 나를 막아도 나의 갈 길을 간다고 인생 한 방이라고 레고 레고 오오오.
아, 진짜 저기.
저희들이 온 것만으로 이미 나의 모든 축하는 끝났어.
아, 진짜?
여러분들 진의 생일은 계속됩니다. 진 생일! 됐어. 자, 가.
끝이에요?
자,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자, 끝내기.
축하해요.
다시 오, 육, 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석진 생일 축하합니다.
와, 이제 진짜 구십 살.
구십 살.
구십 살. 세 번 불었어. 구십 살. 야, 봐. 야, 구십 살이다. 자, 야.
지금 세 번 불었어, 세 번. 야, 너무 축하.
멤버한테 무슨 생일 선물 받고 싶어요? 사실 뭐 생일 선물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 뭐 저렇게 진짜 저는 저렇게 그 제 생일날 찾아와서 같이 놀아주는 것만 해도 저에게는 뜻깊은 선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생일 때는 저는 어렸을 때 가족들이 항상 열두 시 되면 집에서 꼭 초를 불어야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형 생일, 아빠 생일, 제 생일, 그리고 엄마 생일 이렇게 있는데 그 생일에는 항상 다 같이 초를 불고, 저는 케이크를 안 좋아하는데 케이크를 이 한 조각씩 먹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어, 이게 조금 지금 보니까 그립기도 하네요. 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되시면 생일을 항상 가족과 함께 네, 보내시, 보내는 게 이 저처럼 컸을 때 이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분들. 어, 저를 축하해 주신 우리, 축하해 준 우리 멤버들도 고맙고, 어, 멀리서나마 이렇게 마음으로나마 축하해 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진짜로 제가 <clears throat> 오늘이 생일인 걸 몰랐어요. 어제까지. 어제까지 좀 바쁘고 뭐 일도 많고 준비할 것도 많고 이래가지고 잘 못했었는데, 어, 생일인데 제가 뭔가를 준비하지 못하고 이런 거 너무 우리 아미 여러분들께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아, 좀 더 잘 준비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 아, 이번 작년에는 그래도 좀 여유로웠던 것 같은데 올해는 좀 바빠가지고 제가 많은 준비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생일에는 더 이 짠하고 멋있게 돌아올 테니까요. 일 년만 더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모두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사랑해요.